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새로운 오 세대 실손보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정확하게 출시되지는 않았지만 내년 신규 가입자들은 오 세대 실손보험에 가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새로운 보험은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쉽게 말해서 기존 실손보험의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보험료 안정화를 위해 만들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장 범위가 줄어들고 비급여 본인 부담금이 구십 퍼센트까지 늘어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금감원의 권유로 보험사들은 손해율을 줄이고 보험 상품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려고 하죠. 보험사 손해율을 줄인다고는 하지만 실상은 건강보험 재정 악화 문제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산정 특례로 지급되는 고액의 의료비는 현재 건강보험 재정 악화에 더 큰 역할을 하고 있고 외국인들에 대한 건강보험 누수 문제도 다시 한번 점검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장은 줄어들고 고액의 치료는 늘어나고 이러다 보면 노후 의료비 문제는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 세대 실손보험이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만 핵심 보장 내용이 줄어들 수도 있다는 점이 우려스럽습니다. 최근 엠지손해보험의 재정난 소식 다들 들어보셨죠? 만약 매각되지 않고 청수가 되면 실손보험 가입이 어려운 분들이나 암노예, 심장, 간질환 등으로 타사 고액보험 가입이 어려운 분들은 큰 어려움이 따를 것 같습니다. 예금자보호법에 의한 보상은 단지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해지환급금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납입 금액을 다 받지 못합니다. 메리츠 화재에서 인수를 시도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인력 감축 우려 때문에 반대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매각 시도까지 실패하면 회사 정리가 될 수도 있는데 부디 가입자 중심의 매각이 잘 이루어지길 바라봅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무료 보장 분석을 원하시면 공일 공일 공팔이 삼일오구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